국선대리인 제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국선대리인 제도는 경제적 사정으로 세무대리인을 선임하지 못한 영세납세자가 일천만 원 이하의 이의신청 심사청구를 제기하는 경우 세무대리인을 무료로 지원하는 제도입니다. 국선대리인 제도는 이천십사 년 삼월 삼일 납세자의 날 도입한 제도입니다. 그간의 추진 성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추진 노력과 성과는 이천십사 년 영세납세자 삼백오십오 명에게 무료로 국선대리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. 국선대리가 도-, 국선대리인 제도가 도입됨으로 인해서 도입 후 효과를 보면은 국선대리인 무료 지원으로 경제적인 부담을 덜게 되었습니다. 국선대리인 도입으로 인해서 기존의 인용률이 십육 점 삼 퍼센트로 매우 낮았으나 국선대리인 도입으로 인해서 영세납세자의 인용률이 삼십 점 오 퍼센트로 크게 상승하여 영세납세자 권리구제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